배가 점점 부풀어지면서 허리와 골반 통증이 많이 심하시죠? 허리 통증과 골반 통증을 잡아볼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편안히 배를 감싸고 천천히 몸을 옆으로 기울여 주시며 천장을 향해 누워보겠습니다. 천천히 몸을 굴려 천장을 향할 수 있게 누워봐 주시고 다리는 고관절 넓이로 열어봐 줘보세요. 무릎 뒤 오금은 살짝 붙게 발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살짝 끌어오시고 양손은 가볍게 바닥을 내려줍니다. 어깨뼈가 이왕이면 뜨지 않게 꾹 눌러준 상태를 유지해봅니다. 내쉬는 숨에 꼬리뼈만 살짝 말아서 들어준다 느껴보세요. 허리는 최대한 뜨지 않는다는 느낌으로 둔부만 끌어올려 보세요. 내쉬는 숨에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내쉬는 숨에 꼬리뼈만 살짝 들어봐 주시고 엉덩이만 바닥에서 들렸다 느껴 허벅지 앞쪽과 엉덩이 힘을 유지합니다. 천천히 아래로 내려와 줘 봅니다. 내쉬는 숨에 꼬리뼈만 살짝 말아 윗방향으로 올려주시며 단 허리가 뜨지 않으려고 노력해 봅니다. 아래로 후 내려옵니다. 한 번 더 꼬리뼈를 살짝 말아 윗방향으로 올려줍니다. 아래로 내려옵니다. 한 번 더 꼬리뼈를 말아 윗방향으로 올려줘 보시고 허리가 최대한 뜨지 않게 거기서 호흡을 이행해 봅니다. 편안히 숨을 마시고 편안히 숨을 내쉬어 보세요. 조금 더 숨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며 천천히 아래로 내려옵니다. 한 번 더 꼬리뼈를 말아서 위로 후 올라가 이제 조금 더 깊게 허리를 쑥 올릴 수 있는 만큼 들어주시고 등척추 들릴 수 있는 만큼 윗방향으로 쭉 끌어올려줍니다. 엉덩이 힘이 많이 들어가 있고 허벅지의 힘이 깊게 들어가 있어요.
천천히 등을 아래로 내리고 허리를 내리고 끝까지 엉덩이 힘을 준 상태로 아래로 내려옵니다. 한 번 더 꼬리뼈를 말아서 위로 올려보세요. 윗방향으로 쭉 올려주신과 동시에 어깨를 꾹 눌러 할 수 있는 만큼 등척추를 끌어올려 봅니다. 내쉬는 숨에 등을 내리고 엉덩이 최대한 조인 상태로 허리를 내리고 엉덩이를 내려줍니다. 내쉬는 숨에 꼬리뼈를 살짝 말아 먼저 엉덩이를 들고 이제 허리를 들고 팔꿈치 어깨를 꾹 바닥을 눌러주시며 윗방향으로 쭉 올려줍니다. 천천히 등을 아래로 내리고 허리를 내리고 엉덩이를 내려 엉덩이의 긴장감 풀어줍니다. 한 번 더 꼬리뼈를 말아 위로 올려줍니다. 허리가 이제 떨어지며 위로 올라갑니다. 할 수 있는 만큼 등 척추를 쭉 올려 어깨 한번 꾹 눌러 자세를 유지해 봅니다. 천천히 숨을 거기서 마시고 내쉬어 보세요. 한 번만 더 크게 마시고 길게 후 내쉬어 봅니다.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어 봅니다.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며 천천히 등을 아래로 내리고 허리를 내리고 엉덩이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이제 오른발바닥을 들어서 왼쪽 무릎 위로 발목을 툭 올려보세요. 올라가 있는 무릎은 손의 도움을 받아 무릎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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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줍니다. 이때 허리가 뜨지 않도록 신경 써보세요. 천천히 힘 풀고 다시 내쉬는 숨에 할 수 있는 만큼 무릎을 뒤로 뒤로 밀어줍니다. 천천히 힘 풀고 한 번 더 뒷방향 쭉 후 밀어줍니다. 천천히 힘 풀어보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으로 조금씩 무릎을 뒤로 뒤로 밀어줍니다. 이제 중심이 잘 잡히면 왼발바닥을 들어 손의 도움으로 허벅지를 쑥 당겨오려고 노력합니다. 조금씩 더 허벅지는 몸쪽으로 당기고 한 손은 무릎 위로 위치하여 더 뒤로 쭉 밀어 당겨지는 부위에 집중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힘 풀고 다시 손으로 허벅지를 깊게 후 당기려 노력합니다. 올라가 있는 무릎은 뒤로 밀어주려고 노력해 봅니다. 천천히 힘 풀고 한 번 더 깊게 당겨와 줘 보세요. 무릎은 더 쭉 밀어주시고 허벅지를 몸 가까이 당겨와 주려 노력하여 크게 마시고 길게 호흡을 내쉬어봅니다. 한 번 더 크게 마시고 길게 호흡을 내쉬어봅니다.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길게 숨을 내쉬어봅니다. 천천히 발바닥을 아래로 내리고 양손의 도움을 받아 반대 다리도 아래로 내려가 줍니다. 반대쪽 해볼게요. 반대 발바닥을 들어서 무릎 위에 발목을 툭 올려보시고 손의 도움으로 무릎은 뒷방향으로 후 밀어 당겨지는 부위에 집중해 봅니다. 힘 풀고 한 번 더 깊게 뒷방향으로 무릎을 쭉 밀어줘 봅니다. 힘 풀고 한 번 더 깊게 무릎의 방향을 뒤로 쭉 밀어줍니다. 힘 풀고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뒤로 후 밀며 이제 양손의 도움을 받아 오른손으로 허벅지를 당겨 왼다리는 왼쪽 손은 뒤로 밀어줍니다. 손의 도움으로 허벅지를 깊게 당겨오되 허리가 뜨지 않도록 신경 써봅니다. 힘 풀고 한 손은 허벅지를 깊게 당겨 무릎의 각도를 뒤로 밀어줍니다. 힘 풀고 다시 당기고 무릎을 뒷방향 쭉 밀어보세요. 힘 풀고 한 번 더 당기고 뒤로 후 밀어요. 힘 풀고 다시 뒤로 밀어요. 후 당겨지는 부위 집중해 크게 후 숨 쉬어보세요. 크게 후 숨 쉬고 깊게 후 숨 쉬어 천천히 아래로 다리 내려주시고 양손에 도움받아 다리를 편안하게 아래로 내려줍니다. 양손 복부 위에 가져가 우리 아이와 함께 편안한 호흡으로 휴식해 봅니다.
천천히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쉬어봅니다. 아이와 함께 편안한 호흡을 이행하고 있다 느껴봅니다. 좀 더 편안한 몸과 마음을 우리 아이에게도 전달해 봅니다. 아이와 함께 호흡하고 있으니 너무나 행복합니다. 크게 숨을 마시고 크게 숨을 내쉬어 봅니다. 자, 천천히 눈을 떠보시고 편안하게 옆으로 기울여 일어나 천천히 일어나 앉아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벽이 있다면 벽 쪽으로 가깝게 가서 누워보겠습니다. 천천히 몸을 옆으로 기울여 등을 대고 누워봐 주시고 벽 쪽 위에 두 다리를 하나하나 올려보세요. 두 다리는 양옆으로 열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다리를 옮겨 두 다리를 열어주시고 양손은 허벅지 안쪽에 손바닥을 위치하여 조금씩 나에게 맞게 다리를 쭉 열어볼게요. 손의 도움으로 하나씩 다리를 다시 끌어올려줍니다. 한 번 더 두 다리를 함께 양옆으로 쭉 열어줍니다. 하나하나 다리를 끌어올려줍니다. 이제 무릎을 접어볼게요. 엉덩이 각도를 실룩실룩 움직여 조금 더 아래쪽으로 향할 수 있게 누워줍니다. 발바닥은 바닥을, 벽 쪽을 지지해 주시고 양손은 열십자로 어깨뼈를 바닥으로 꾹 눌러봅니다. 다시 두 다리를 쭉 뻗어주시고 나에게 맞춰 할 수 있는 만큼 다리를 쭉 열어주세요. 마시고 다리를 후 모아요. 이때 두 다리의 힘으로 다리를 모으기 힘들다면 손의 도움을 받아봅니다. 두 다리를 양쪽으로 쭉 열어줘 보세요. 크게 숨을 마시고 크게 숨을 내쉬어봅니다. 허리가 뜨지 않는 만큼 다리는 열어서 조금 더 깊게 숨을 마시고 조금 더 길게 숨을 내쉬어봅니다. 천천히 양손의 도움을 받아 다리를 모아줍니다.
무릎은 이제 그대로 접어서 발바닥을 벽에 위치합니다. 양손은 양옆으로 바닥에 어깨, 팔꿈치, 손바닥을 위치합니다. 발바닥을 밀어주신과 동시에 꼬리뼈 허리를 살짝 들어볼게요. 내려요 후. 발바닥을 누르며 엉덩이를 살짝 들어보세요. 내려요 후. 나에게 맞춰 발바닥을 누르고 꼬리뼈 살짝 들어볼게요. 내리고 후. 아까 바닥에서 했던 동작을 벽을 이용해 조금 더 밀어내는 힘을 만들어 허벅지 골반의 힘을 키우려 합니다. 다시 발바닥을 밀며 꼬리뼈 살짝 들어서 힘들다면 손으로 허리를 받쳐서 엉덩이를 끌 수 있게끔 노력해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아래로 내리고 후. 다시 발바닥을 누르고 엉덩이를 들어서 위로 위로 올려주세요. 아래로 후 내려요. 발바닥을 누르고 엉덩이 들어볼게요. 내리고 후. 한 번만 더. 발바닥을 누르고 엉덩이를, 허리를 조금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만큼 끌어올려 그대로 쑤셔봅니다. 후 손으로 엉덩이를 받쳐서 조금 더 깊게 끌어올릴 수 있어요. 크게 마시고 길게 후 조금만 더 노력하여 한 번만 더 크게 마시고 길게 호흡을 내쉬어봅니다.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길게 호흡을 내쉬어봅니다. 한 번 더 크게 마시고 길게 호흡을 내쉬어봅니다. 천천히 등을, 허리를 바닥에, 엉덩이를 바닥에, 한 방향으로 다리를 떨궈주시며 몸도 그대로 툭 떨궈줍니다.